와, 여기 진짜 강추다. 와, 와, 진짜 멋있다. 와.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현재 있는 곳은 월출산 탐방로 입구입니다. 오늘 제가 등산할 코스는 천황사 야영장을 출발해서 구름다리를 거쳐서 천황봉을 찍고 바람폭포로 갔다가 원점 회귀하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여기 월출산은 국립공원 제이십 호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코스 자체가 약 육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산행 시간은 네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될 예정인데요. 어, 저는 역시 사진도 찍고 쉬고, 어, 촬영도 해야 되기 때문에 두 시간 이상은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탐방로 입구부터 월출산 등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탐방로 입구부터 구름다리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천왕봉까지는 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대한민국에 삼 대 악산이 있잖아요. 설악산, 치악산, 월악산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월출산과 주왕산을 포함해서 오 대 악산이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그 오 대 악산 중에 월출산이 기가 가장 센 그런 산이라고 해요. 난이도도 제법 있겠죠. 올라가면서 월출산은 코스가 길기 때문에 갈림길이라든지 포인트가 되는 곳들, 이런 곳을 중점적으로 찍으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보이는 대나무 숲인데 아, 이색적이네요. 이 지역이 낙뢰 다발 지역이라고 하네요. 뭐 우천시에 주의하시면서 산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갈림길이 있는데요. 우측으로 가면 바람폭포 쪽으로 가게 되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가게 되면 구름다리 쪽으로 가게 됩니다. 저는 구름다리로 갔다가 바람폭포로 내려올 거니까 왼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저 시작한 위치는 여기 천왕 야영장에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구름다리 쪽으로 가서 천왕봉 찍고 바람폭포로 해서 원점 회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황사에 도착했습니다. 천황사는 신라 진평왕 연간에 원효대사가 사찰을 창건하여 천황사라 칭하였다고 전해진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엄청 오래된 사찰이네요. 천황사 올라오셔서 바로 좌측으로 이렇게 돌면 등산 코스가 있어요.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천황사 지나서 갈림길 나오고요. 이곳이 주차장부터 일 점 일 킬로미터 올라온 구간입니다. 구름다리는 현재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고요. 계속해서 이동할게요.
천황사 지나서는 오르막 경사가 제법 있는 계단들이 이어집니다. 오르막 경사가 굉장히 세서 잠깐 쉬고 있는데요. 이렇게 쉬다 보니까 월출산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 하나 떠오르는데요. 예전에 월출산에 움직이는 동석 세 개가 있었대요. 근데 이게 중국 사람들이 굴려갖고 떨어뜨렸다고 하네요. 그 중에서 한 바위가 스스로 올라와서 자리를 잡았대요. 그래서 이 지역 이름이 영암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하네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laughs> 다시 이동 시작했는데요. 바로 철계단이 나오네요. 저기 위쪽으로 돌산이 모습을 조금씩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이야, 여기 구간은 정말 악소리 난다. 경사가 많이 세네요. 이제 뒤에 조망 조금 나오기 시작했고요. 구름다리 이제 조금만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르막 바로 옆쪽에 암벽 바위 하나 보이는데요. 그 옆쪽으로 조망이 이렇게 트이기 시작했습니다. 철계단 다 올라오게 되면 이정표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구름다리까지 이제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 보면 어, 저 바위랑 소나무랑 해서 어, view가 굉장히 좋거든요. 여기서 사진 한 번씩 찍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평지라고 좋아했지만 평지는 이십 미터밖에 안 돼요. <laughs> 바로 또 돌계단 경사 엄청 세네요. 일단은 구름다리까지는 어려운 코스가 확실히 맞고요. 돌계단들이 경사가 제법 있는 오르막이라서 난이도가 쉽진 않아요, 절대. 제가 산을 많이 다녀보진 않았지만 어, 이곳이 지금 제가 다녀본 산 중에는 아, 난이도가 제일 높아요. 이제 구름다리 백 미터 남았네요. 마저 이제 올라갈게요.
이제 구름다리 다 건너왔고요. 이 지점부터 천황봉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뒤에는 너무 멋있는데 앞쪽에는 계단 지옥이에요. 경사가 이게 뭐지? 와, 거의 수직이야, 수직. 대박. 뒤에는 경치가 너무 좋은데 와, 앞쪽에는 거의 사족보행. 경사가 너무 세요. 구름다리에서 이제 이백 미터 올라왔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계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면서 계속 뒤를 돌아보는 이유가 뒤쪽 경치가 너무 좋아요. 쉬면서 돌아보고 쉬면서 돌아보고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전망대 보이는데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 설마? 오르막길 다 올라오면 기점 있는데요. 천황봉까지 아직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까 해발 기점 오백팔십 몇 미터였나? 그런데 지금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내려갔다가 다시 이만큼을 더 올라가야 된다는 것 같은데, 아이고야. 여러분, 그리고 여기 월출산은 경사도 심한 데다가 난간이 옆에 이렇게 다 돼 있거든요. 그래서 난간을 잡는 일도 많고 돌을 만지는 일도 많기 때문에 장갑은 필히 지참하셔서 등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려오면 데크길 만나게 되는데요. 이 데크길을 돌아서 다시 오르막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구름다리 천황사 쪽으로 올라갔다가 바람폭포 방향으로 내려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쪽으로 다시 내려가려고 그러면 아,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아, 정말 힘들다. 와, 뒤에 조망. 와, 조망 어떡할 거야 이거. 아, 미쳤네요 정말.
이런 조망을 보고 등산을 어떻게 안 할 수가 있겠어요. 와. 어, 저거 용암 아닌가? 어, 저기도 있네. 어, 여기도 있고. <laughs> 아닙니다. 구름다리에서 영 점 팔 킬로미터 왔고 이제 천왕봉까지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다시 내리막길 시작되네요. 다시 오르막 잠깐 올라오고 바로 내리막길. 오르막 내리막이 자주 반복이 되네요. 다시 내리막, 다시 오르막, 다시 내리막. 이제 약간 숲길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살짝 완만한 경사의 오르막이 이어집니다. 드디어 이제 천왕봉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저기 보이는 계단이 마지막 계단이길 기도해 봅니다. 자, 여러분 올라가시죠. 아직 정상 전인데 한번 보세요. 이런 경치를 보면 등산을 끊을 수가 없죠. 아, 멋있다 정말. 저기 아래쪽에 보이세요? 구름다리. 저쪽에서부터 지금 정상 바로 앞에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올라갑시다 계속. 사람들이 아래쪽에서 야호를 자꾸 외치는데요. 이제는 산에서 야호를 하면 안 된대요. 동물들이 놀래서 위험에 처할 수 있다네요. 웬만하면 야호는 자제를 하는 걸로 합시다. 자, 여러분 통천문에 도달했습니다. 여기 통천문의 설명을 보니까 어, 월출산 최고봉을 지나 하늘로 통하는 높은 문이라는 데서 비롯된 것이라고 하네요. 드디어 천왕봉에 올라왔습니다. 해발 팔백구 미터고요. 와, 진짜 무지하게 힘든 산행이었습니다.
정상의 조망을 함께 둘러봤는데요. 이제 바람폭포 쪽으로 내려갈게요. 여기가 육형제 바위네요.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개의 바위가 있습니다. 드디어 바람폭포까지 내려왔습니다. 바람폭포 보면은 바람골의 중심지에 위치한 바람폭포는 구름다리로부터 사백 미터쯤 내려오면 만나는 곳이라고 합니다. 어, 겨울철에는 흐르는 물이 얼어붙어 빙폭이 되기도 한다고 하네요. 자, 그럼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산행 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